접착제가 약해지고 본드가 풀리고 전체적인 형태가 흐트러질 수 있어서 그야말로 사고 확률 백 퍼센트입니다. 이번에 맡은 신발 상태는? 이번에 세탁한 슈퍼스타 골든구스 남녀 한 켤레 중 남성용 신발의 깔창 상태가 특히 심각했어요. 신발 안쪽을 들춰보자마자 어휴 하는 소리가 나올 정도였는데요. 오염도도 높았고 위생적으로도 그냥 둘 수 없을 수준이더라고요. 아무래도 땀이 많으신 분이 오래 신으셨던 것 같아요. 그 특유의 축축한 냄새와 얼룩이 딱 그런 경우였습니다. 그래서 깔창은 과감하게 분리해서 신발 전용 특수 세탁용제를 사용해서 세탁합니다. 이건 일반 세제와는 다르게 물의 사용량이 아주 적고 직접 가죽에 과도한 자극을 주지 않도록 설계된 용제예요. 세제는 섬유용이 아니라 인조가죽 겸용용제를 사용했고요. 브러쉬로 문지르지 않고 손으로 눌러가며 조심스럽게 오염만 제거했죠. 그 다음 자연건조로 마무리했습니다. 열풍건조? 절대 안 돼요.